자, 오늘도 블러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수익에 이어서 오늘 박수 한번 칠게요. 오늘은 스팀 달러에서 수익을 좀 크게 챙겨 나왔습니다. 한 15% 정도 수익을 챙겨 나왔고요. 여기 11월 26일 날짜 확인하세요. 자, 저랑 이렇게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일단은 비트코인이 현재 37,700달러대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저는 좀 크게 봤을 때 박스권의 고점이 37,500달러다라고 보고 있었고, 저항대가 또 37,500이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그 자리를 넘어서서 완벽하게 지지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게다가 지금 MACD 선으로 봤을 때도 상승 돌파가 나온다면 반등 시그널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도 볼륨이 다시 한번 벌어지면서 상승 추세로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블러가 상승하는데 또 힘을 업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매우 좋은 현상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제가 블러를 지금 계속 다뤄드리는 게 이 흐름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일단은 코인 관련 커뮤니티에 지금 대체적으로 좀 상위권에 위치할 만큼 굉장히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고, 요 이슈를 봐야 합니다. 일단은 자, 아즈키다오 밈코인 프로젝트 빈 rebranding 결정한다라고 했는데, 이 빈 같은 경우에는 또 블러가 주도하는 NFT 전용 레이어 2 요 네트워크 블래스트 생태계로 편입될 예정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요 블래스트에 예치되고 있는 lockup 예치금이 무려 하나로 한 6,500억이 넘습니다. 근데 자, 분명히 엊그제 나온 뉴스에서 근래 들어서 4억 달러를 돌파했다. 그러니까 한 5천억 가까이 돌파를 했다라고 했는데, 무려 하루 만에 또 1억 달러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1,500억이 이상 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지금 돈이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블러코인에 거래가 자꾸 요 OKX 거래소로 입금하는 것도 그렇고, lockup 예치금이 너무나도 많이 모이는 걸로 봐도 그렇고, rebranding 이슈가 나오는 걸로 보았을 때도 요거 심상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게 업비트에서만 고점을 깨고 고공행진하는 거지, 사실 비트겟이나 뭐 바이낸스 요쪽에서는 아직 위에 매물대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지금 요런 고점들마저 깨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게 또 이더리움 기반의 NFT 관련 플랫폼이다 보니까 더더욱 그 관심도가 커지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블러 한번 볼게요. 자, 블러코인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요 0.6725 요 구간이 저항대인데 요 자리 위로는 지금 매물대가 꽤 헐겁단 말이죠. 그래서 요 자리만 뚫어준다면 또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얘기들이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블록코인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이거 지금 일봉상 과열기만 한번 뺀다면 또 한 번의 강한 펌핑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블록코인 지금 눌릴 때마다 한 번씩 좀 담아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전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